너 차 샀어?
아유, <laughs> 테슬라. <laughs> 아니, 뭐 테슬라는 아닌데요.
그건 또 뭐야?
또 이렇게 쿠팡에서 하나 샀죠. 향기나는 차의 비밀. <laughs>
테슬라 Y야?
테슬라 Y 주니퍼예요.
이거 카본은 스티커네?
카본은 제가 붙인 겁니다.
문콕 방지 이거 고속도로 휴게소 같은 데서 파는 것 같은데?
그 알리
이거 떼야 되지 않겠냐? 일 회 충전 거리가 사백 킬로미터야.
사백삼십.
사백삼십. 테슬라 타는 사람들은 차에서 안 나오려고 하더라고. 음, 생각보다 넓은데?
엄청 넓죠.
여기 모니터 있네?
아, 넷플릭스 됩니다.
넷플릭스가 된다고? 음, 위에도 유리고. 얼마 줬다고?
오천이백구십구인데 칼라 옵션에서 오천오백 줬습니다.
어. 꽤 귀엽네. 귀여워.
이런 거 이제 옷걸이
음. 아, 옷 거는 거야? 부러지기 쉽게 생겼다. 좋은데 승차감은 어때?
너무 좋아요.
그, 이 빨간색 칼라가 이백오십이라고?
이백오십구요.
야, 나한테 가져오지. 나, 나 십만 원이면 내가 칠해줄 수 있는데. 내 지문이 묻었나 봐?
응?
왜 자꾸 닦으려 그래?
아니,
음, 이거, 이거 뭐야? 눌러봐도 돼? 오! 짐을 더 실는 건가?
앞으로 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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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소에 가면 만 원에 이런, 이런, 이런 거 음, 찢어지겠는데? 오, 찢어진 줄 알았어. 이거 플라스틱이야? 아, 플라스틱이구나. 보호필름 됐네? 테슬라에 보호필름이 필요해? 어, 약간 예전에 사랑이 어릴 때 그 전동차가 있었거든. 그거 인테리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요거 쬐끄만 거 있잖아, 애들. 아, 이거도 아무리 봐도 다이소, 다이소의 마우스패드 같은 느낌인데?
이건 아이패드처럼 생겼다. 만지면 화내겠지? 안 만질게. 이건, 이거는 뭐 찍나봐? 자동차 안에서 유튜브를 개척한 장민서님 같은 그런 느낌인가 보다. 그지? 아예 달아놨네. 근데 왜 안 올려? 썬팅한 거야? 위에 유리는? 만지면 화낼 거야? 이거, 아, 이거 가죽, 가죽. 이거, 그 쿠팡에서 십오만 원짜리 쇼파 그런 느낌이다. 그지? 이건 뭐야? 쓰레기통이야? 옵션이야? 음, 휠 멋진데, 어? 프라, 플라스틱인가 봐. 육천만 원짜리 차에 플라스틱이야, 휠이. 프렁크 보자. 아, 손으로 열어야 돼? 테슬라인데? 막 물고기도 잡아놓고 막 그러던데? 물, 물 빠지는 구멍이야, 이게. 오. 올라가 봐도 돼? 유튜버라면 올라가서 막 찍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Body count 몇이야? 내가 두 번째야? 오, 느낌 좋아. 오! 내가 두 번째 탄 거라고? 그럼 너도 남들처럼 막 여기서 컴퓨터 작업도 하고 막 그래? 플라스틱, 플라스틱, 고무, 쿠팡 십오만 원 가, 다이소, 플라스틱, 여기도 다이소. 어, 내가 손톱에 긁힌 것 같아. 어, 비닐 안 뜯었다. 비닐 안 뜯었다, 야. 내가 뜯어줄게. 비닐 뜯었어. 예, 여기 기념. 야, 좋다. 지문 많이 묻었는데 닦아줘. 와, 여기 카메라도 여기 있네. 여기 카메라도 있어. 되게 특이하다. 이거 뭐 보는 카메라야? 어, 여기 키스! 아니구나. 지문이 너무 많이 묻었네. 괜찮아?
용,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유튜브도 되는구나.
일반론적으로는 고개 계속 좌우로 흔들면서 다리 꼬고 일반론적인 거를 말해. 아니 어깨 넓이가 요만해요. 봤죠? 나는 어깨 얘기를 하는 게 아닌데 그 어깨 때문에 본인이 피해의식이 있다니까. 손현재 절반이에요. 어깨 넓이가. 어깨 넓이가요.
그럼 운전하면서도 유튜브가 돼?
아니, 영상 멈추고 화면만, 화면 멈추고 소리만 나와요.
아, 소리만 나와?
네.
그것도 좋다.
네, 뒷좌석은 나오고.
뒷좌석은 나오겠지.
네.
어, 혹시 이거 롤렉스인가요?
네.
데이트저스트네요. 얼마에 사셨나요?
한 이천 정도 하죠.
아, 저도 썸마리너를 살려다가 희소성이 너무 없어서
그렇게 희소성이 중요하다고 하시고 그렇게 브랜드에 집착.
예.
좋다. 느낌 좋다. 차가. 이런 거 플라스틱인 거 빼고. 테슬라 막힐 때 자율주행 하잖아.
네.
차 막힐 때 쭉 가다가 테슬라가 보이면 테슬라 앞으로 싹 껴들면 자율주행 멈추잖아. 또 양보하잖아, 테슬라가.
그죠.
그렇게 많이 한다? 우키야, 잘 가!
말고 거짓말 전부 거짓말 전부 거짓말 전부 거짓말. 내가 죽어도 내가 살아도 내가 하는 무슨 말이든 전부 거짓말. 내가 죽어도 전부 거짓말 전부 거짓말 전부 거짓말 전부 거짓말. 내가 하는 말 전부 거짓말.